안녕하세요. 피피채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칭의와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듭남과 즉각적 성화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전에 죄 가운데 행하던 나는 죽고 그 즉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가리켜 거듭남, 그리고 이 거듭남과 동시에 그 즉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거룩한 변화가 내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를 가리켜 즉각적 성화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다음 단계, 칭의와 거듭남과 즉각적 성화의 다음 단계인 점진적 성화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해요. 성화는 예수님을 닮아 거룩하게 변해가는 것을 뜻하는데 이 성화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지난 영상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음과 동시에 그 즉시 거룩하게 변화되는 즉각적 성화. 또 다른 하나는 오랜 시간 평생토록 점진적으로 계속적으로 우리 주님을 따라 거룩하게 변해가는 점진적 성화. 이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번 영상에서는 점진적 성화를 살펴볼 건데요. 이 점진적 성화를 이해할 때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될 아주 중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느냐? 첫째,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다 구원받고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덮어져서 그렇게 된 것이지 우리가 완전히 무결점하게 의로워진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안에는요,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분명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노력하고 노력하는데 그게 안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매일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데도요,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유혹 가운데 넘어가서 죄 가운데 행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죄 가운데 빠지고 넘어진다고 해서 변화되는 걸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네, 안 됩니다. 그렇더라도요, 넘어지더라도요, 우린 다시 일어나서 죄와 싸워서 이겨내야 합니다. 매일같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죄성과 이를 자극하여 유혹에 넘어가도록 꾀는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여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가야 합니다. 이게 바로 점진적 성화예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점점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하게 변화되는 것이 바로 점진적 성화요. 그러한 신앙이 바로 열매 맺는 신앙입니다. 두 번째, 점진적 성화는 사람마다 편차가 있어요. 아무래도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다면 조금 더 빨리 변화될 가능성이 있고요. 반대로 세상 속에 깊숙이 있었던 사람은 빨리 변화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자라온 환경적인 요인이나 아니면 각자 사람마다 갖고 있는 성향의 차이 때문에 같은 예수님을 믿더라도 어느 누구는 더 빨리 거룩하게 변화되는 반면 어느 누구는요, 신앙과 삶이요, 더 더디게, 느리게 변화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변해가는 속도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변해가는 속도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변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점점 변해가는 그 모습을요, 우리는 더 중요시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반드시 그 모습이 변합니다. 만일 내가 구원받았다고 장담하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님을 믿기 전과 다름없이 행동하고 여전히 세상 가운데 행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는 구원을 받지 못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서도 점진적 성화를 통해 내 생각과 삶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건 문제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더디더라도요, 우리 주님을 따라 거룩하게 변화됩니다. 마지막으로 점진적 성화를 이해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행동이, 거룩한 행위가 우리의 구원을 결정하는 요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요, 무엇을 잘해서 어떤 행동을 잘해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히 살아서가 아니에요. 행동은요, 절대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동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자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러면 행동은 뭐냐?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거룩한 행위는 과연 뭐냐? 네, 그건 바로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책임과 의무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직장에 속해 있으면 그 직장의 법칙을 따라야 되잖아요. 규칙을 따라야 되잖아요. 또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법과 규칙을 따라서 살잖아요. 이와 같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신분과 소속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의 모습이 거룩하게 우리 주님을 따라 닮아 변해가야 돼요. 이렇게 올바른 믿음은 너무나 당연하게 거룩한 행위를 수반합니다. 그렇게 거룩한 행위는 점진적 성화로 말미암아 하는데, 거룩한 행동은요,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이지 그게 우리의 구원의 요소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핵심만 정리해보고 마칠게요. 성화는 구원받은 자들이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을 닮아 거룩히 변해가는 것으로, 이 성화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즉시 거룩하게 변하는 즉각적 성화, 다른 하나는 평생토록 점진적으로 계속적으로 거룩하게 변해가는 점진적 성화, 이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중 이번 영상에서는 점진적 성화를 살펴봤는데, 이 점진적 성화를 이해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아주 중요한 점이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덮어진 것이지 우리가 완전히 무결점하게 의로워진 게 아니에요. 그렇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싸워서요, 죄와 싸워서 승리해야 됩니다. 둘째, 사람마다 기본적인 성향과 살아온 인생, 환경 같은 요인들로요, 요인들 때문에 점진적 성화가요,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더 빨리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더 느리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변해가는 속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변해가는 그 모습 자체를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더디더라도 반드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화를 통한 거룩한 행위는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의무이자 책임입니다.